내 앞을 가로막는 적은 하나도 남김없이 묻어버리겠다.
시끄러워! 얘기는 널 쓰러뜨린 다음에 하자고!
듀얼!
듀얼! 간다! 나의 턴! 스피드로이드 베이고맥스! 베이고맥스의 효과 발동! 스피드로이드 타케톤보그! 튜너 몬스터 스피드로이드 치지동자! 치지동자의 효과 발동! 아름답고도 웅장한 그 날개를 펼쳐서 빛의 속도로 적을 쳐부숴라! 싱크로 소환! 나와라 레벨 7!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 타케톤보그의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스피드로이드 전전대공! 묘지에 존재하는 치지동자의 효과 발동! 신성한 빛을 모은 날개를 빛내 그 반짝임으로 적을 쳐부숴라! 싱크로 소환! 나와라 레벨 8! 크리스탈윙 싱크로 드래곤! 카드를 세트! 카드를 덮어두겠어! Turn end!
간다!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엎어두겠어. 카드를 엎어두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자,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내 차례는 끝이다.
간다! 나의 턴! 드로우!
어설프군. 엎어둔 카드 오픈! 지속함정 발동! 똑똑히 잘 봐둬라.
스피드로이드 더블 요요! 더블 요요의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스피드로이드 전전대공! 아름답고도 웅장한 그 날개를 펼쳐서 빛의 속도로 적을 쳐부숴라! 싱크로 소환! 나와라 레벨 7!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
채, 듀얼은 그렇게 이론대로 되지 않아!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나와라, 레벨 8! 하이스피드로이드 카이드레이크! 아직 멀었어! 카이드레이크의 효과 발동!
넌 함정에 빠졌다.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침입자에게 심판을 내려라.
리버스 카드다! 속공 마법 발동!
알아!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함정 발동! 아, 간다!
리버스 카드다! 속공 마법 발동! Turn end!
네가 진짜 함정에 빠지게 되는 건 이제부터야. 내 차례다. 드로우! 여기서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계속 마법 발동! 배틀 간다! 몬스터로 공격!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미안하지만 난 포기라는 걸 모르거든! 나의 턴 드로우! 내 장점은 포기할 줄 모른다는 거지. 스피드로이드 더블 요요! 더블 요요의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스피드로이드 빨간 눈의 다이스! 역동감 넘치는 그 검극의 영혼! 나와라 레벨 5! 하이스피드로이드 참발라이더!
넌 함정에 빠졌다. 함정 발동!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생각보다 제법인데? Turn end!
미련 없이 나락으로 떨어질 각오나 해라. 내 차례다. 드로우한다. 몬스터 효과 발동! 여기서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여기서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 각오해라! 몬스터로 공격! 몬스터 효과 발동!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의 효과 발동! 다이크로잉 미라!
함정 발동!
일났네.
차례를 마치겠어.
미안하지만 난 포기라는 걸 모르거든. 나의 턴 드로우! 마법 카드 발동! 스피드 리버스! 스피드로이드 베이고맥스! 베이고맥스의 효과 발동! 스피드로이드 타케턴보그! 튜너 몬스터 스피드로이드 전전대공! 십자가의 모습을 지닌 마검이여, 그 힘으로 모든 적을 부숴버려라! 싱크로 소환! 나와라 레벨 6! 하이스피드로이드 마검다마! 마검다마의 효과 발동! 아직 승부는 나지 않았어! 그렇다면 아직 이길 방법이 있지! Turn end!
이제 날 이기겠다는 희망은 버리는 게 좋아. 내 차례다! 드로우한다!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 간다! 몬스터로 공격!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미안하지만 난 포기라는 걸 모르거든! 나의 턴 드로우! 마검다마의 효과 발동!
어설프군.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자, 간다! 알아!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함정 발동! 침입자에게 심판을 내려라.
젠장, 날 건드렸겠다. 이 빚은 2배로, 아니 100만 배로 갚아주겠다!
어설프군. 네 전략으로는 날 쓰러뜨리지 못해.